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난 배신.
이 세계를 조사하던 중에 아몬의 세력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려고 사원에 침입한 걸 발견했네. 아몬이 성공하게 둬선 안 되네. 공허 파편을 제거하면 괴수가 태어날 수 없을 걸세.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훈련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 확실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훈련은 돼. 나한테 불만 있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 정말 피곤하군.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뭐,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총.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누가 또 화난 거지? 이 총 팔아버릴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프로토스, 차후 선언을 기억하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내가 돌아왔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상태 좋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명령대로.
오염된 강타 온라인. 방사능 파편으로 적을 묻어버려라.
명령 대기 중. 분부대로. 상태 좋습니다.
혼종이 사원에서 힘을 거의 모두 흡수했네. 어서 파편을 제거하게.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모두 길을 비... 깃발을 휘날리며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내 힘은 끝이 없다.
함께 싸운다. 평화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첫 번째 공허 파편을 제거했지만 아직 파편이 더 많이 남아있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모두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세계의 주민들은 전투가 시작된 후로 계속 고립되어 있었네. 어서 대피할 수 있게 도와야 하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대피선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게 보호해주면 은혜를 잊지 않겠네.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공허 파편 두 개를 파괴했네. 잘했네.
적의 생체 물질이
적들이 대피선을 파괴했다. 곧 다시 한 대를 보내겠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무것도 남지 않아.
훌륭하군. 파편을 파괴할 때마다 우린 시간을 벌지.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내가 돌아왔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깃발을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님이십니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명령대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네. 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준비 완료. 분부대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함께 싸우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평화를 위하여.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무슨 일이 있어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십칠 대 일도 문제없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옳든 그르든.
펼치고 있어.
십칠 대 일도 문제없어. 깃발을 휘날리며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준비하게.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 옳든 그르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은폐 유닛의 존재는 이곳을 탐지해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부디 모두 안전하게. 좋아. 마지막 파편을 파괴하면 혼종이 쓰러질 걸세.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놈들을 우린대로 거두리라.